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된 현장을 업로드하는 패밀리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일전에 촬영을 좀 진행했었던 에비앙빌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위치가 마전역 쪽에서 마전역과 완정역 딱 중간에 위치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마전동 내에서도 굉장히 선호지역에 속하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앞쪽에 상업시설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저쪽에 큰 길가입니다. 큰 길가 쪽에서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좀 보여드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저쪽으로 큰 길가입니다. 큰 길가에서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길로 나가시게 되면, 이쪽 길로 쭉 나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6분에서 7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맞은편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마전역 동일합니다. 6, 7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롯데마트 검단점 도보로 한 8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면 마트가 나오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도로가들도 그렇고요. 이렇게 보시면 정비도 잘 되어 있고요. 주거지역에 속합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이 현장인데요. 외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전용 21평, 실평수 30평, 굉장히 넓은 집이죠. 네, 구조도 굉장히 잘 빠져 있고요. 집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해서 주차 차단 시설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1동과 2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1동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주식 주차 100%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주차 공간이 넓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2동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1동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앞쪽으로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네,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차단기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재활용 버리는 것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뒷문이고요. 앞문 쪽으로 좀 가볼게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따 AI 시세 띄워드릴 텐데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매매가에 잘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네, 이쪽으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CCTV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넓은 집 한번 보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6층 중 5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네, 베란다가 1개 있는 현장이고요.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실평 30평입니다. 굉장히 넓은 집이고요. 이쪽으로 주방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앞쪽으로 방 모습과 네, 거실, 그리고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입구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중문 설치도 잘 되어 있고요. 옆쪽에 이쪽으로 신발장 3칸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보시면 중문 설치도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바로 오른쪽에 공용 욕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앞쪽으로 주방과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네, 욕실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네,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보시면 줄눈도 깔끔합니다. 네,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입구 쪽에 있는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방을 지나서 앞쪽으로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 오른쪽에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부부욕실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 모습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죠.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한 12자, 13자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한 3m 한 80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여기가 11자, 거의 3m 30 정도 돼 보입니다. 넓은 방이고요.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측간사에 넉넉하게 밑에 쪽에는 이렇게 주차장과 도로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채광 들어오는 모습 좋고요. 지금 조금 어두울 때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 남서향입니다. 이쪽으로 남서향이기 때문에 낮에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네, 넓은 첫 번째 방 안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부부욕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까지 해서 공간 상당히 나오고요. 이쪽으로 넓은 부부욕실 모습입니다. 네, 첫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좀 가볼게요. 거실을 지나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오른쪽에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모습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한 8자, 한 2m 4, 50 정도 돼 보이고요. 지금 현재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여기가 7자, 7자에서 8자, 거의 정사각형 형태네요. 한 2m 3, 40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서향 쪽이고요. 밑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측간사이 넉넉하고요. 위쪽으로는 채광 들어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이중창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나와서 오른쪽으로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는데 베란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한 8자, 여기도 8자 정도 되네요. 한 2m 40 정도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7자, 여기는 7자 정도, 한 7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한 2m 20 정도 돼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베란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굉장히 깔끔한 보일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남서향, 네, 밑에 쪽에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네, 나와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입구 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이쪽으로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기역자 형태입니다. 이쪽에 네, 싱크볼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호합니다. 보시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가스쿡탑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넓은 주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콘센트가 있어서 이쪽에 아마 식탁을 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체 공간이 넓어서 식탁 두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그리고 이쪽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추가적으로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쪽에 거실입니다. 거실 모습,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부분이 한 9자, 한 2m 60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 현재 아트홀로 사용하시는 부분, 여기가 한 8자, 한 6자 정도 될까요? 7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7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2m 정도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넓게 넓게 빠져 있고요. 위쪽에 우물 형태로 이렇게 간접등 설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도 마찬가지로 거실에서 남서향이고요. 밑에 쪽 이렇게 주차장과 도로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2호선 완정역과 마전역 딱 중간에 위치되어 있고요. 전부 도보로 한 6, 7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2지구 2호 어린이공원도 가깝고요. 완정역 인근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관공서, 은행, 그 밖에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마전동 내에서도 선호하시는 지역에 속합니다. 제가 아까 입구 쪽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위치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그리고 전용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넓게 사용하시는 분들, 대가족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도 잘 들어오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완정역 인근으로 인프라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현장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쪽으로 나가는 광역버스도 가깝고요. 검암역으로 바로 한 두세 정거장이면 공항철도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권 이동에 굉장히 용이한 현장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AI 시세 좀 띄워놓을게요. AI 시세와 대비해서 합리적인 매매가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입지와 시세를 항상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사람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은 다 이유가 있겠죠. 네. 해당 현장 외에도 추가적으로 주거 중인 현장이나 아니면 그 밖에 다른 조건에 맞는 현장들 쭉 보여드릴 수 있으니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